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그 말씀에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자회여 일어나라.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알고 있는 말씀이 적지 않은데 그대로 살지 않았으나 이제부터라도 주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명사가 아니라 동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형편, 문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because you say so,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말씀의 길이 살 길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말씀대로 사는 삶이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믿음이 있다고 말했으나 믿음대로 살았는가? 말씀을 안다고 자랑하며 살았으나 내가 말씀대로 하고 있었는가? 과연 우리의 믿음은 어떤 의미였는지, 우리의 믿음이 지식에 머물고 우리의 믿음이 이론에 머물고 우리의 믿음이 교리에 머물렀던 건 아니었는지, 우리가 교리로 주님을 믿는 게 아니었는데 실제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이 죽으셨을 때 나도 죽어 그분의 새 생명을 얻어 새 생명 안에서 살 수 있게 되었는데, 우린 여전히도 이전의 모습을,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지 못한 채 믿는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믿음으로 살지 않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전혀 다른 질문, 뜻밖의 질문을 본문을 통해 마주하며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삶을 돌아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봅니다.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안에 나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을 오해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우리가 믿음에 관해 잘못된 생각을 품고 있었던 건 아닌가? 내가 주님을 만나 주님을 경험하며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속에 있어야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믿음에 관해 말하지만 믿음 안에 거한 것이 아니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님에 관해 이야기하지만 주님 안에 거하고 있었지 않았는지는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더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마땅히 우리가 주님을 따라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일이고 이것이 우리의 삶을 위한 일인데, 하나님, 우리의 사고가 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게 해 주옵소서. 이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이 되어 우리의 삶을 붙잡고 강권하셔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주여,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이 있다고 말했으나 믿음으로 살지 않았고, 말씀을 알고 있다고 말했으나 말씀대로 하지 않았던 저희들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셨던 이 뜻밖의 물음, Because you say so, 베드로처럼 우리는 이렇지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이제 저희들도 그 말씀을 따라 그렇게 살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는 저희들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